안녕하세요. 오션드림 스쿠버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가 울릉도에서 녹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학포 다이버리조트 유영민 대표님 모시고 인터뷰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학포 다이버리조트 대표 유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모시기 어려운 분이에요.
네.
엠비씨에서 출연 요청하다 안 하시는 분인데 진짜 어렵게 섭외했습니다.
네.
감자탕, 감자탕으로.
아, 네. <laughs> 네.
감자탕으로.
감자탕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네.
아,
<laughs> 네.
어, 일 박 이 일 울릉도 편을 제가 봤어요.
아, 예.
봤는데 그때 일 박 이 일 학포 다이브 리조트 나왔잖아요.
네. 네네.
예. 그래갖고 워낙 유명한 곳이긴 한데 저기 대표님은 어떤 분이실까 하셨는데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바다랑 전혀 안 어울리시게 너무 지금 외모가 너무 준수하셔가지고 <laughs> 네.
네. 네. <laughs>
이장님이에요, 이장님.
아, 그러시구나.
학포리 이장님.
네. 너무 준수하셔가지고, 네, 저는 처음에 왔을 때 대표님이신지 몰랐어요.
네. 아, <laughs>
네. 리조트 소개 한번 간단히 좀 부탁드려볼까요? 네.
어, 저희는 학포 다이버 리조트고요. 어, 지금 한 칠 년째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장님하고는 칠 년째 지금, 예, 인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얼굴 보고 인사하고 또 투어도 같이 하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학포 다이버 리조트는 지금 강사분이 지금, 어, 저 포함해서 여섯 명, 그리고 스텝이 네 명, 그 합이 십 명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울릉도 서쪽에 맨 끝 부분에 이제 서면 쪽에 서쪽인데, 어, 서쪽 끝이라 보시면, 보시면 되고, 어, 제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학포에서만 한 아홉 군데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저희도 오늘 어제부터 해서 계속 이제 리조트, 어, 포인트를 가고 있는데 지금 다이빙 그 포인트를 이동하고 이런 운영하는 체제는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는가요?
포인트 이동은 우리 대표 강사님께서 스케줄을 짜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일곱 시 반에 시작하고, 어, 오후 다이빙을 두 시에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측면에 이제 가장 수심 낮은 곳, 한 십오 미터 이내에서 체크 다이빙 일 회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상황을 봐서, 그 다음에, 어, 약간 중급 이상, 이렇게 조류가 좀 있는 곳, 한 이십 미터 이상으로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계속 보트 다이빙 진행을 했는데 완전 다이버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보트인데 지금 배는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죠?
어, 저희는 지금 블루라고 이십오 인승 그, 그 에프알피선 한 척하고, 거기는 이제 그 리프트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학포라고 레드호입니다. 레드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콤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십이 인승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어, 보통 저희가 이게 다이빙을 하시기에 조금 이게 편하도록 그렇게 내부적으로 또 많이 또 이게 변경한 것도 많고요. 그리고 뭐 저도 이게 다이버로서 조금 더 이제 쾌적한 환경에서 다이버들이 안전하고 편하게 다이빙할 수 있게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펜션하고 같이 숙박업소 뭐 같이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이버들이 이제 오셔서 다이빙을 하시고 이제 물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수용 인원이 얼마나 되는지 그게 좀 궁금해요.
어, 예, 지금 현재 저희가 이게 본관이 있고 레드하우스 이게 두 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들 또 이게 다음 주 되면은 또 이게 그 또 두 동이 또 확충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 다이버 수용 인- 인원은 한 칠십 명 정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럼 하루에 최대 주- 이, 수용할 수 있는 정원이 이제 숙박 같은 경우는 칠십 명까지도 보신다.
네, 칠십 명까지 가능합니다.
아, 네.
근데 여기는 예약이 엄청 힘들어요.
어, 네, 맞아요. 네.
지인 찬스 쓰고 막 해야지.
<laughs>
갱신이 갈까 말까, 막
예.
저희, 저희도 일 년 만에, <laughs> 네, 일 년 만에, 네.
재워줄까 말까. 아유, 힘드네요. 힘드네요.
백으로 딱 온 거예요?
아유, 아, 그건 또 아니고.
<laughs> 네.
예, 저희들 요즘에는 제가 이게 바쁘다 보니까 이 픽드랍을 또 여행사하고 또 이렇게 엠오유를 체결해 가지고 여행사 버스로 해가지고
어,
네.
어,
그렇게 이제 픽드랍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고- 어, 항구에서 올 때도 버스 타고 편안하게 왔거든요.
예, 예.
네. 그래서 이 울릉도 같은 경우에 사실 자가차를 가져오기가 힘드니까 그런 편의성을 또 제공해 주셔가지고 오면서 그리고 바다를 딱 보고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예, 예. 예. <laughs> 네.
근데 그 리조트에 와서도 장비 세척하고 그다음에 건조하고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정비하면서 감동을 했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다이버라고 하시니까 또 그런 마음 또 잘 알아주셔가지고 최근에 들어서 좀 편하게 했어요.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그 대표님, 저도 하나 질문 드리는데, 저희 울릉도 이제 wetsuit 시즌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예, 예.
이제 동해라서 또 먼 동해 바다니까 오해가 있어요.
네네.
수온이 많이 찰 거다.
네네. 아,
그래서 저는 아무리 여기 이십사 도, 이십 도 나올, 나와도 안 믿었어요.
네. 예, 예.
회원들도. 근데 그 수온이 좀 올라올 때, 뭐 냉수 때 빠지고 수온 때 올라갈 때 그 시기하고 언제 정도 이제 바다 컨디션이 몇 도를 유지하는지 그걸 좀 다이버들한테 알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어, 예, 예. 지금 울릉도 같은 경우에는 딱 이게 칠월 초, 칠월 초에서 첫째 주 같은 경우에는 수온 자체가 이제 십칠 도 이상이 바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월 셋째 주 정도 되잖아요. 그죠?
예, 예.
요 시점 같은 경우에는 이게 표층 온도가 이십사 도 이상이 나오고요.
음,
그리고 이게 조금 한 십 미터 이상 내려가게 되면은 한 십구 도 정도 그렇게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요 온도가 한 시월 한 말까지 갑니다. 이 온도가.
음.
예, 시월 말 되면 이제 일반적으로 바다가 한 달 늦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구월 달 온도이기 때문에 표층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도, 그리고 이게 중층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도 정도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아주 시월 달까지는 wetsuit 입고 오셔도 뭐 무방합니다.
음, 음, 음. 이, 이분이 드라이 슈트에 겨울용 내피를 갖고 간다고 이렇게
<laughs>
네.
하도 제 말을 안 믿어서
저는 포비원사 말 안 믿었어요.
예.
확 찢어버리려고 했어요, 제가.
<laughs> 네.
아, 아, 울릉도에는 이게 강원도하고 달라가지고 예, 뭐 지나치게 냉수대가 차고 이렇게, 예, 별로 이렇게 있지는 않습니다. 구로시아 나루 끝지점이기 때문에 약간 차가 있습니다.
대표님, 저도 질문이 하나 있는데, 우리 비치에 보면 아까 말씀하신 것 같은 레드하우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 레드하우스에서도 혹시 숙박이 가능한가요?
네네. 네네. 네. 예, 숙박 가능합니다.
네, 그쪽은 수용 인원이 몇 명이 되나요?
어, 보통 이게 동이 다섯 개 동이 있고요.
네.
보통 저희들 한 동에 세 명 정도, 예, 그렇게 이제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음, 네.
네 명은 조금 불편하고요.
음.
음, 저는 사실 거기를 기대하고 왔거든요.
예, 세 명으로 그렇게.
아, 거기 남녀 이렇게 샤바샤바 하는 거지, 그래.
아, 아.
남자 시큼한 사람끼리 뭐 거기서 뭐를 해?
<laughs>
어, 밑에 바닷가는 이게 선셋이 예뻐가지고 그 연인들이 상당히 또 많이 찾고, 그리고 이게 일반 이제 관광객들도 상당히 많이 이게 해수욕을 즐기는 곳이라서,
네.
음,
예, 뭐 볼거리가 또 다양합니다.
음.
음.
그리고 바로 앞에 그 유명한 학포 케이블 바로 있고요.
네.
그 비치 포인트도 되게 십자초라든지 그 프리다이빙 뭐 친구들이 놀기도까지 적합한 장소이기 때문에 많이들 찾아오세요.
그 대표님을 전에부터 이제 알았지만 그 운영을 하시면서 저도 이제 다이버 강사고 다이버 샵을 하는 대표로서 이제 모든 다이버들에게 좀 이렇게 요것 좀 지켜주자, 뭐 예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어, 그쵸. 그 중요한 얘기인데요. 어, 우리 그 울릉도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금어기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이게 그 제주도하고 조금 다른데 유월, 보통 이제 유월 삼십일부터 시월 말까지는 이게 그 소라라든지 전복이 다 금어기입니다.
예. 예.
원래 채집도 안 될 분들을, 그리고 어, 채집에서 이제 뭐 채집 되냐고 물어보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건이 되냐고 물어보신 분도 계시고, 절대 안 됩니다.
예. 예. 예.
울릉도는 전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음.
예.
안 된대요.
예, 그거만 좀 각별히 좀 지켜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울릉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형 다이빙이 많잖아요, 전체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이게 입수할 때는 물에서 떨어져 입수하게 되면은 약간 밀릴 수도 있고, 근데 최대한 입수하셔서 물에 붙어서 입수하시고, 또 출수하실 때 물에서 또 나와 주셔야 됩니다.
네. 음.
예, 그래야만 이거 배가 바람에 밀리지도 않고 안전하게 이게 드랍할 수 있기 때문에, 예, 다이버들 그 정도만 좀 양해 지켜주시면은 편하게 다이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대표님, 오늘 또 이렇게 어, 많은 다이버분들께서 예약하고 오늘 또 방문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 많이 바쁘신데도 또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최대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학포 다이버 리조트의 유영민 대표님 인터뷰하는 영상이었고요. 어, 앞으로 울릉도를 찾으실 분들은 어, 이 점들 참고하셔가지고 학포 다이버리조트 방문하시는 계획을 잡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알차고 재밌고 즐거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건 배가 좀 커 보이는데 몇 인승이에요?
이십오 인승입니다.
아, 얘는 리프트가 다 설치되어 있네요?
네, 리프트를 이번에 새로 다 제작 다 해가지고 배 지을 때 같이 제작한 겁니다.
아, 출수할 때 진짜 편하겠네. <laughs> 한 번에 몇 명까지 올라와 수 두 명까지요?
예, 출수할 때 되게 편하죠. 두 명까지 지금 가능하고요.
네.
최대 육백 개로까지 올릴 수 있어요.
어, 투자를 많이 하셨네. <laughs>
아니, 기억을 못해요.
응?
지금 드론 하나 날려가가지고 지금.
네, 그렇죠. 십 년.
저런 거 찾을 수 있다니까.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그 소방관 그쪽에 그 잘 찬 사람이 있어요.
아, 진짜?
예, 두 개나 찾아줬어. 일자 묻는 거.
음.
네, 반갑습니다. 네, 학포 다이버 리조트 유영호, 예.
대표님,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어, 학포 다이버리조트 방문하시는 계획을 잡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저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네.
뭘 또, 아, 되죠.
연락처, 연락처 넣어도 되죠? 네, 알겠습니다.